안녕하세요. 랑랑티비입니다. 오늘 저녁은 뼈없는 돼지갈비보다 맛있는 돼지 목살 양념구이입니다. 먹으러 가볼게요. 고고고! 양념목살 구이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두 손 짠! 소리 없이 짠! 맛있는 저녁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엄마 먼저 드세요. 얘랑 맛있게 먹자. 잘 먹겠습니다. 그 마스크 벗을 뻔했어. 나 마스크 없는데 벗을 했어. 먹는다.
엄마, 땡 와, 따뜻다.
음, 음, 음,
음, 음, 음.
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 고기예요. 맛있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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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엄마가 힘들어 빨리 먹으래. 좋아요. 엄마 좋아요.
좋아요, 엄마. 깨 엄마.
아, 비, 키, 큐. 깨비깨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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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빠, 엄마,
근데 이렇게랑 오늘은 왜 안 보여줬어?
엄마, 엄마,
어이구. 네 숟가락 못 말린다니까. 내 숟가락을 쓰고 있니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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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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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좀 이따 같이 먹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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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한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네 개, 이거 다섯 개.
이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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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쥐가 한 마리, 쥐가 두 마리, 쥐가 세 마리, 쥐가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쥐가 여섯 마리, 쥐가 일곱 마리, 쥐가 일곱 마리, 쥐가 여덟 마리, 아홉, 아홉 마리, 열 마리, 냐옹, 냐옹, 고양이 나왔네, 냐옹,
냥. 아빠.
고양이 나왔네.
내
음.
예쁘다 이거가.
아, 왜 그래? 밀지 마. 아, 밀지 말라고. 왜 그래, 세라?
아니, 아니, 내
밀지 마. 언니 자루야. 언니 좋아? 기대인 거였어? 알겠어. 그래, 기대. 응, 미안해. 응, 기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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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. 한번 기대봐. 그래. 기대, 기대라고. 기대, 기대, 기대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잠깐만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뽀뽀. 안 뱀베.